자, 간다. 미강카, 미강기카, 미드강타 기발 카사딘 갑니다. 카사딘 스킨이 뭔가 예쁜 게 없어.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네. 짱 좋음. 짱 좋음. 진짜. 오, 정글 나만 하진 않겠는데 저 상대 거를 주로 먹습니다. 자르바님? 걱, 걱정 no no. 이거 좋음. 아, 진짜 진짜 힘. <laughs> 진짜 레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 정글 막 빼먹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묵묵부답하겠습니다. 먹어야지.
또 역시 역시 무수한 핑의 요청이 들어옵니다. 게임 시작하면 이거 개좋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키. <laughs> 칼날부리 먹지 마요. 오키 오키. <laughs> 정글 싸움 나면 카사딘 좀 구리거든요. 그냥 초반에 그냥 계속 구려요. 약간 방구 같은 거야. 계속 구리다가 한번 끼고 나면 시원한 거지. 할 거 없죠? 오케이, 파이크. 아, 이거 좋은 그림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씨. 뭐야, 이거. 끝까지 올, 끝까지 올 텐가? 음. <laughs> 나 욕먹고 있네. 자, 미드 강타의 길은 그런 것입니다. 딜량 좀 볼까? 음, 그만 볼까? 음. 어, 아파. 자, 이럴 때 대포 먹기 힘드셨죠? 강타가 있다면 대포도 쉽게! 대포 놓칠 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바위게를 먹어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바로 미드 강타 카사딘의 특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선아선아 즐거운 롤 되세요.
아, 비어드 템플라님 오빠 캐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 내가 먹어도 되려나? 좀 위험하긴 한데 강타가 있으니까 내려와봐. 어이, 아칼리가 내려오네.
선바님 롤 복숭아는 매우 부럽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남의 정글 스틸 어, 가능하고요. 쟤네 다, 다 여기에 모여있어. 자, 사일러스 뭔가 먹으러 왔지만 없는 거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사딘이 있는 거임. 조심해요, 올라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어, 잭스가 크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두꺼비 먹지 말라 스토리도 안 했거든요? 난 말을 잘 들으니까 먹지 말란 건 안 먹는데 그렇게 막 통제하지 않은 건 해도 되는 거지. 오케이, 맛있다. 맛있다. 두꺼비 맛있다. 호호호호호. 어. 와우. 자, 이런 거 강타로 절대로 블루를 스틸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것만 해도 지금 엄청난 이득이 굴러갔어요. 자, 용 먹자. 가자. 용 먹어. <laughs> 나 강타 있어, 얘들아. 안 뺏겨. 정글러는 없지만 강타가 있다? 응? 용을 어떻게 먹었지? 어, 지금 레벨 높죠? 이런, 이런 걸 원한 거예요. 이렇게 레벨 일단 높으면 뭐래도 그냥 세거든요. 점화 하나와의 그런 효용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싸우면 이기나요? 못 이기겠지? 아, 딜 계산이 안 돼. 아! 뭐야, 별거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요러면 이제 카사딘이 붙어있는 싸움은 지지 않지?
무슨 일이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시리 말고 지지 않는다고. 닿지 않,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저다리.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오랜만에 기분 좋으니까 채팅 좀 해볼까? Hi!
다시 기분 나빠졌어요. 음. 대답을 안 한다 이 말이야.
날 부정하지 마.
오케이. 아, 카사딘 no ban 좀. 어, 문도 좋아. 아까 문도 엄청난 거 봤어. 공팔공 문도가 게임을 캐리할 뻔한. 이거 좋음. 누군가 한 명 꼭 물어봐요. 어. 자, 사일러스랑은 제가 좀 은근히 라인전을 많이 해봐가지고, 아, 이거 이러면 기분 안 좋은데. 넌 이런 거 못하지? 미드에 강타를 들고 오란 말이야. 미니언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오케이, 즐기고 <laughs> 서로 서로 지, 쥐똥만 해가지고 엄청 막 치고받고 했는데 <laughs> 다 멀쩡해. 다 굉장히 건강해. 살짝 모습 가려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반대 동선에 있는 이 정글계를 먹어주는 것이죠. 근데 아! Where are you? 오, 오케이. 이것이 바로 카사딘의 또 좋은 점. 갱 회피가 굉장히 손쉽다. 트페나 이런 애들이었으면은 좀 죽었겠죠? 눈물 흘리면서. 아, 왜 람머스 나한테만 와? 아, 우리 정글 뭐하냐? 와, 아, 왜 람머스 나만 와? 아, 우리 정글 뭐하냐? 아! 자, 지금 트위치 많이 속이 상한데 생각이 없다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지금 bottom한테 좀 많이 화가 났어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칼날부리까지 먹은다면? 아, 지금 mana가 너무 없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 첫 일 킬. 행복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가만히 있어. 음, 좋아요. 자, 용은 나 없어도 알아서 잡는 거고, 요때 기회입니다. 요런 걸, 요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용을 뺏어 먹어야 됩니다. 트위치 죽어버린 것이다. 야스오도 크면 좀 그런데. 아. 자, 요거 <laughs> 작작 먹어라. 람머스가 약간 던지나? 뭔가? 자신감인가? 난 이래도 죽지 않는다는. 와우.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폭식 카사딘. 밥 먹은 값은 한다. 먹은 값은 한다. 음. 서렌을 만들어내는 카사딘. 이제 합법을 넘어서 전 국민에게 권장해야 될, 어, 어 <laughs> 뭐야, 듀오 요청이? <laughs> 듀, 듀오 요청이 왔는데 듀오까지 하게 만드는 압도적인 힘 아니겠습니까? 어, 딜량도 비슷비슷하네요, 그죠? 뭐 그 중에 제일 제가 낮긴 한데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희망의 불꽃에 장작을 팍팍팍! 상황 파악 끝! 최고의 맛집이 있다. 여기도 코르키, 저기도 코르키. 열두 시 방향이 고문관? 아! 오, 뭐야, 뭐야. 오, 띠용.